자, 초보 정비사를 위한 플랜인데요. 즉 N 이십과 N 이십육에 공통적으로 이제 사기통 터보 엔진에 고질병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아, 이게 아니죠. 자, 자, 초보 정비사들은 우리가 이제 N 이십 엔진에 이제 엔진을 교환할 때 보면은요. 자, 이렇게 사기통 엔진이죠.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뭐가 있냐면, 자, 엔진을 교환할 때 놓쳐서는 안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오늘 랜드로버를 했을 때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 점 영 디젤 엔진을 이제 저희가 매니지먼트를 봤을 때 고장 코드를 보지만, 그 이 점 영 랜드로버 엔진의 고질병 중에 하나가 체인하고 오일 펌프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앞으로 큰 고장이 나기 전에 봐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진공펌프 내 오일 유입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 이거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실제 오일이 나오는 공간이 아니에요. 이게 이렇게 오일이 나와서 되진 않아요. 여기는 진공, 그러니까 엔진에서 각종 진공, 진공을 통해서 제어하는 장치들이 이 진공을 통해서 움직이기 전에 탱크, 진공 탱크의 역할을 하는 녀석이 있거든요. 근데 얘가 여기서 오일이 나와요. 자, 봐봐요. 어, 어느 정도냐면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세우면은 봤어요? 지금 보면은 봤죠? 이렇게 오일이 후로 흘러요. 저게 뭐냐면, 이제 초보 정비사 같은 경우는 이게 조심히 빼야 된다까지는 알아요. 근데 지금 어 잠깐만요. 지금 보면은 진공 펌프에서 이렇게 진공이 빨리는 라인에, 진공이 이제 형성되는 라인에 연결이 되고, 그 다음에 이 통이 연결이 되고, 그 통에서 이 진공장치를 사용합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에 연결되는 게 여기에요. 그게 바로 요거고요. 만약에 여기에서 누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조심해야 될 게, 엔진을 교환하다 보면 이 케이스, 이 로커 커버 컵 위에 있는 이 그 디자인 커버를 탈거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가 부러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부러짐을 조심해야 되고 잘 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흔들어 봤을 때 오일이 나온다 그러면 우리 그 담당자들한테 보고를 해야 돼요. 어, 여기 부장님, 과장님, 여기 이상한 증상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오일 나오면 안 돼요. 어? 오일이 나오네? 음, 이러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오일이 나온 부분에서는 이 진공 펌프를 교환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얘는 여기에 연결되어 있는 이제 터보 액추 솔레노이드거든요. 오일이 일정량이 넘어가면은 얘가 이제 이렇게 진공이 이제 형성이 돼서 이제 빨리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이 오일이 넘어갈 경우는 이 터보 솔레노이드의 제어가 망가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터보 관련된 폴트가 올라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꼭 주의하셔야 되고, 자, 두 번째, 저희가 벤츠 이제 지바겐을 점검했을 때 진공 펌프 라인의 누설로 인해서 브레이크가 딱딱해짐이 있었는데요. 그때 고민했었거든요. 과연 진공이 어디서까지 유지를 해야 되냐를 봤더니 지금 보면은 이 체크 밸브가 여기 들어가더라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진공 라인에 있는 체크 밸브는 항상 유지가 돼 있어야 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면 진공 라인은 체크 밸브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 라인까지는 진공이 유지돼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부분 고질병으로 해서 어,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